할렐루야. 이 저녁에도 천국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호수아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말씀에 대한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여리고성 전투를 승리하였고, 그리고 아이성 전투는 아간의 범죄로 실패하였다가 그 하나님의 언약이 깨트림으로 아골 골짜기에서 그 가족들을 모두 다 그 죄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진멸하고 난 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이성 전투에 승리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곧바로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여호와 율법책을 돌에 새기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모세로부터 기록된 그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듣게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다. 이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들에게 생명이다 하는 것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서 실패하고 승리하고 난 후에 그들에게 각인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때로 인생에서 실패하고 때로는 그 실패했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승리하게 됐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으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각인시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전쟁이 끝나고 그렇게 태평했으면 좋겠는데 전쟁이 끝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전쟁은 계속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일 후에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들이 일심으로, 다 일심으로 같은 마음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준비한다 그랬어요. 그 준비하는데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끝에 이 일을 듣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듣고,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무너뜨리신 그 일을 들었고 아이성을 무너뜨리신 그 일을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서는 일심으로 하나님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려고 함께 모여 싸움을, 싸움을 준비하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어떤 문제가 만났을 때 그 문제를 믿음으로 내가 이길 때가 있거든요. 믿음으로 이기고 났으면 그 이긴 기쁨과 승리에 우리들이 너무나도 즐거워하는데 그 승리의 기쁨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단은 우리가 그 기쁨에 머물러 있는 것을 두고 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뭐예요? 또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마치 산 넘어 산처럼 계속 공격해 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봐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을 보면 예수의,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려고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주리신지라 그랬어요.
공생애를 시작하는데 사단이 시험합니다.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해라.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기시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어요. 그리고 사단이 두 번째로 거룩한 성 꼭대기, 성전 꼭대기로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가서 거기서 떨어지라는 거예요. 떨어지면 시편의 말씀처럼 그가 너를 위해 그 사자를 명하시리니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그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실 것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세 번째 사단이 지극히 높은 산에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시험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이기셨습니다. 그건 아담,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그 시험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승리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죠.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님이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면 끝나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얼마 동안 떠났다는 말은 뭐예요? 계속해서 공격해 온다는 거예요. 사단이 계속해서 공격해 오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에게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요. 때로는 우리들에게 겁을 주고요. 수많은 방법으로 사단은 우리들을 무너뜨리려고 계속해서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전쟁이 계속되는 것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이 영적인 전쟁이 계속된다는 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렇게 준비되지 않으면 계속되는 전쟁을 너희들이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사단은 예수님에게 시험합니다. 뭘 시험했는가 하면 능력을 보여보라는 거였어요. 돌들을 변하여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성전에 뛰어내려면서 천사들이 받쳐줄 거 아니냐. 능력 행해보라는 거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기독교를 향해서 시험합니다. 뭘 시험해요? 능력 종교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뭔가 신비하고 놀라운 일을 행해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술사입니까? 그런 거 행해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을 때까지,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도 그 능력을 보여보라는 거죠. 내려와 봐라. 그럼 믿겠다. 끊임없이 시험합니다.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시험해요. 네가 믿는 그 하나님, 네가 믿는 그 예수님, 믿는다면서 뭐가 일어나냐? 그거 믿어서 우리 집안이 뭐가 잘 되고 있느냐? 그거 믿어서 우리가 뭐가, 뭐가 이렇게 어려운 일이 풀리느냐? 능력을 보여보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그런 능력의 종교가 아니에요. 뭔가 신비한 일을 행하는 종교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그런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 바리새인들에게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 외에는 없느니라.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전쟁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그냥 대충대충 사는 게 아니고 계속 전쟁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때로는 패잔병처럼 전쟁에서 졌기 때문에 패잔병처럼 낙심, 낙심하고 완전히 영적으로 그로기 상태가 와서 흐물흐물한 상태로 그냥 은혜도 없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도 없고 이도 저도 아닌 것 같은 상태로 그냥 낙심되어 있는 상태로 있을 때도 있어요. 왜요? 사단에게 영적인 전쟁에서 져서요. 우리가 기분이 안 좋거나 그냥 그런 문제의 차원이 아니고 영적인 전쟁에서 져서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요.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려서 하나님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만들어요. 말씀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힘써야 되고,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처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일 절을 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적들이 서로 연합을 합니다. 그리고 일심으로 대적하려고 달려들어요. 그렇게 일심으로 하나로 모이던 이유가 뭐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공공의 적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공공의 적이 생기면 어제의 적이 오늘의 친구가 됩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공공의 적을 하나 만들어 놓고 서로 규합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빌라도가 신문할 때 헤롯과 빌라도가 원수였다가 예, 당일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서로 친구가 되니라. 왜요? 공공의 적이 생겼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서로 이렇게 분리돼서 서로 싸우고 있지만 북한에서 우리나라에 미사일 한 번만 쏴보세요. 우리는 곧바로 공공의 적이 생기면서 하나가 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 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 빠른 방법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떤 존재냐면 굴러온 돌이에요. 자기들은 박힌 돌이거든요. 근데 굴러온 돌이 와서 박힌 돌을 빼내려고 하니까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규합을 해서 전에는 이 사람들 서로가 아마 세력 다툼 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가 돼서 지금 싸우려고 달려드는 거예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무엇인가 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마다 이런 반응들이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뭐예요? 이를 갈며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던지잖아요. 말씀에 대한 반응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이 계속됩니다. 우리 십이 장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 이십사 절.
여호수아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십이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이 십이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복한 왕들의 이름이거든요. 총 몇 명이라고요? 서른한 명이요. 서른한 명에 대한 전쟁이 나오는데 그 전쟁은 다 기록되지 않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전쟁, 첫 번째 전쟁인 여리고 전쟁, 그리고 두 번째 실패했던 전쟁인 아이성 전투, 그 두 가지. 그리고 십사 장에 가면 여호수아가 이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장면이 잠깐 나오기는 하지만 헤브론 차지하기 위해서 그것 이외에 대표적인 전쟁 두 번 외에는 서른한 왕인데 스물아홉 명의 왕들과 전쟁했던 내용은 여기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리고 전쟁과 그리고 아이성 전투를 통하여서 나머지 전쟁도 다 그와 같은 전쟁을 하게 될 거라는 걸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쟁의 원리와 그리고 그 전쟁의 어떤 이 의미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게 이 두 전쟁이에요. 그 두 전쟁을 통해서 앞으로 모든 전쟁도 그렇게 된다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이 전쟁이 있은 후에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연합하여서 세를 모아 합심, 합심하여서 싸우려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삼 절 말씀 보면 기브온 사람들은, 우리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여리고와 아이의 행한 일을 들었다 그랬어요. 일 절 마지막에도 뭐라 그랬어요? 이 일을 듣고. 그들은 모두 다 여호수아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과 여리고성 전투에서 어떻게 이겼는지를 다 들었어요. 근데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요. 첫 번째는 세를 모아 힘을 합쳐서 싸우려고 달려들고, 또 한 부류의 기브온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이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과 화친하려고 달려듭니다. 그래서 뭐 하려고요? 살려고. 그들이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 우리는 싸우면 죽는다예요. 칠 절 말씀에 그들은 어디 사람이냐면 히위 사람이에요. 분명히 일 절에 히위 사람들과 그랬잖아요. 그 히위 사람 안에 이 기브온 민족이 있었어요. 이 기브온 민족은 히위 사람들 중에, 민족 중에서도 가장 큰 민족이에요. 그런데 그런 이 기브온 민족들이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이미 계산이 선 거예요. 우리는 싸우면 절대 이길 수 없다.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다 듣고 나서 그들이 뭘 했는가 하면, 그들과 화친해야 되겠다. 그들과 화평해야 되겠다. 그들의 종이 된다 할지라도 그들과 함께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여호수아 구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렸으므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이 기브온 사람들은 이 소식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셨던 그 모든 말씀 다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도 다 알았다. 그리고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에도 뭐라 그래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고 요단 동쪽에서 아모리 왕 두 왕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일도 우리가 다 들었다. 이 사람들은 멀리서 왔다는 생각을 하게 하기 위해서 방금 전에 있었던 여리고 전투와 아이성 전투 분명히 삼 절에 들었으면서도 그 얘기는 언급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과거에 모세 때부터 있었던 그 말씀들을 가지고 뭐 하냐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인 걸 우리 알았다. 그러니 우리는 당신들과 함께 살아야 되겠다. 당신들을 대적하다 죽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너희 편에 서겠다는 거예요. 뭘 하고요? 듣고요. 보면 이 구 절과 십 절의 이 말씀, 이 말씀을 누가 했던 말씀이냐면 이 여호수아 이 장의 여리고성 안에 있던 기생 라합이 했던 말이에요. 기생 라합은 그 소식을 다 듣고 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근데 여리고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두려워 떨기는 했지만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다고요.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과 대적하여 합심하여서 그들이 힘을 모아 싸울 생각만 했지 하나님께 항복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이 오늘 말씀도 동일한 이 구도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일심으로 힘을 모아 싸울 생각을 하지 기브온과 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항복하며 하나님의 편에 서고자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을 듣고 항상 어디서나 이 두 가지 반응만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서도 베드로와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두 가지의 반응이 일어난 것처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듣고 내 안에서 회개의 영이 일어나는가, 아니면 그 말씀을 대적하는 생각이 드는가. 부딪히는 돌 거치는 반석이 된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부딪히는 돌 거치는 반석이 되어서 그 말씀과 대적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가, 아니면 그 말씀 앞에 내가 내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의 편에 설 생각을 하는가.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질 때 그 두 가지의 반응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팔 절 말씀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니이다. 그리고 그 말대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성전에 나무, 나무 패고 물 깃는 사람들을 만드는데 그들은 우리는 종으로 살아도 좋다는 거예요. 종으로 살아도 우리는 여기서 당신들과 함께 살 수만 있다면 좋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도의 고백 아니에요? 성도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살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은 심판받을 것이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 주님 앞, 주님의 종이 되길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내가 주의 성전의 문에 거하는 것이 다른 곳에서 첫날을 사는 것보다 주의 성전에서 그냥 하루를 사는 게 더 좋습니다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성도가 고백하는 고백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 보면 기브온 사람들이 다 변장을 하고 찾아와서, 십일 절이 아니고 칠 절에 보면 변장을 하고 찾아와서 조약을 맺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의심이 드는 거예요. 너희들 히위 사람 아니냐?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민족 아니냐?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냐? 그랬더니 그들이 대번에 여호수아한테 대표라는 걸 아니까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앞에서 보면 신명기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민족을 진멸하라 그러셨어요. 근데 가나안 민족을 진멸하는데 가나안 중심에 있는 그 일곱 족속은 진멸하되 그 멀리 있는 자들과는 화친하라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말씀까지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여기 있는 너희들과 싸워서 진멸당할 민족이 아니고 저 멀리 사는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친하라고 하신 그 멀리 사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우리와 화친하자. 나는 너희의 종이다. 그러면서 여호수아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어디서 승리했어요? 아이성에서 승리했습니다. 아이성에서 승리하고 기쁜 마음에 있는데 와가지고 화친해달라고, 우리는 멀리서 왔다고 당신들의 종이 되겠다고 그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또 이 어깨가 확 올라가겠어요. 그런 마음이 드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 말씀이 팔 절 말씀하고 딱 기가 막히게 대조가 돼요. 팔 절에서 이, 이 사람들이 그 기브온 사람들에게 여호수아가 당, 우리는 당신들에게 여호수아에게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뭐 했어요? 물었다 그랬어요. 너희들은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그들에게 물었는데 십사 절에 보니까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자 취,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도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으니까 자꾸 누구에게 물어요? 사람에게 묻습니다. 사람에게, 사람에게 묻고 그 결정을 어떻게 내려요? 자기의 소견대로 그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분명히 자기 옆에 있는 히위, 히위 족속이라서 그들과 싸워서 진멸해야 될 족속인데 그들에게 속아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사람들 말이나 물어보고 그러다가 결정을 내리고서는 실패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본문을 볼 때 두 가지 측면으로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고 결정하는 실패의 장면으로 봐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뭘로 봐야 돼요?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기브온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의 소식을 듣고 믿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겠다고 다짐하는 측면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화친하는데 하나님은 이 일로 인하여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지는 않으세요. 책망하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서 기생 라합을 구원하시듯 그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이 기브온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작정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그 소문을 듣고 믿어 하나님께 나와서 엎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제 성경 읽기 모임이 있어서 카페에서 성경을 읽고 있는데 저희 성경 읽기 모임이 조금 길게 가면 한 네 시 가까이 돼서 끝나거든요. 근데 어제 그 시, 카페 시계를 보니까 세 시 오십오 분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세 시 오십오 분쯤 됐구나 했어요. 근데 핸드폰을 보니까 네 시가 한 십, 네 시 십오 분인가 그렇더라고요. 어? 그러고서 느낀 건, 어, 저거 시계가 약이 죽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가끔 카페랑 이 부엌에, 교회 부엌에 보면 시계가 약이 죽어 있는데 그걸 모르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참 신기한 건 약이 없어 죽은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습니다. 약이 없어 죽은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요. 자, 그러면 하루에 두 번은 맞으니까 약은 안 갈아야 되겠죠? 에이, 내비둬. 한, 한 두 번은 맞아. 그리고 그냥 있어야 됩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지는 않았어요. 사람에게 묻고 그냥 결정을 해서. 근데 마침 그 결정이 하나님의 뜻과 맞을 때가 있을 수도 있다니까요. 그냥 소 뒷걸음질 치다가, 예, 그러듯이 그렇게 딱 맞을 때가 있어. 근데 그렇게 한두 번 맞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분명 기브온 민족을 구원하시고 나중에는 사울이 기브온 민족을 죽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처단하세요. 기브온 민족을 하나님의 민족으로 받아들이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도 중단 잡족이 함께 나오잖아요. 그리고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브온 민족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사람에게 묻고 결정을 하다 이런 실수를 범할 수도 있다는 것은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은 이 가나안 민족들과 일심으로 힘을 합쳐서 하나님과 대적하지 않고 그들에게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편에 섰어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됩니까? 아, 미움을 받고 이제 공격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을 한번 보세요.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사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던 것이 이제는 뭐하다고요? 지나간 때로 족하다. 기브온 민족이 그 가나안 일곱 족속과 힘을 합하여서 온갖 죄를 짓는 일은 이제는 지나간 때로 족하다. 그리고 그들이 그 극한 방탕의 다름질에서 돌이켰더니 함께 뛰던 그 일곱 민족이 그들을 보고 뭐하게 여긴다고요? 이상히 여겨 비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살펴볼 본문이 이 일곱 족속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려고 하다가 기브온 민족이 그쪽으로 붙었다는 소식을 듣고 기브온을 공격합니다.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다가 내가 예수를 믿지만 세상에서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세상에 젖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거기서 돌이키게 됐을 때 그들이 우리를 뭐 한다고요? 이상히 여긴다니까요. 이상히 여기고 우리를 표적 삼아서 우리를 비방하고 공격해요. 그럴 때 우리는 믿음으로 결단하며 그곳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다짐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느냐는 거예요. 기브온 민족은 지금 이렇게 이 민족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편으로 돌아서는 건 죽기를 각오하고 서는 거예요. 기생 라합이 여리고성 안에서 그 정탐꾼을 숨겨주는 건 그 걸리면 거기서 그냥 죽는 겁니다. 생명을 걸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을 걸고 그 믿음의 결단하는 건 진짜 믿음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다짐을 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면서 그 극한 방탕에 같이 다름질하던 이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비방하고 우리를 괴롭게 할 때 그것을 예수님처럼 개의치 아니하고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달려가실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으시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기브온 민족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과 어떤 결단하며 살고 있는가? 우리는 생명의 자리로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정말 이 땅 가운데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고 어떤 결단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시고 주님 앞에 엎드리며 정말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그 생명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